Ace of Wand 카드입니다. 이 기본 키워드는 생명력입니다. 정열을 쏟을 대상을 발견한다. 신의 손이 생명력의 상징인 완드를 쥐고 있다. 배경에 그려진 성 같은 건물은 달성하고 싶은 목표의 상징이다. 바라는 것을 손에 넣고 싶은 강한 의지를 나타내는 카드다. 정방향, 새로운 도전이 시작된다. 힘이 강해지고 있다. 새로운 목표가 생기거나 자신을 성장시키기 위한 한 걸음을 내디디려 한다. 생명력, 인간을 움직이는 힘, 열정을 나타낸다. 정역방향이 나온 위치에 따라 그 힘이 높아질 것인지 저하될 것인지 판단한다. 역방향, 하나의 도전이 끝난다. 의욕이 떨어지고 무언가가 끝을 향해 가고 있다. 반대로 힘이 폭주하는 상태를 나타내기도 한다. 정방향, 현재 상황. 하고 싶은 일에 진전이 있다. 새로운 도전을 하는 시기, 의욕이 넘친다. 역방향, 억지로 진행된다. 잘못된 방향으로 폭주하기 쉬운 상황, 에너지 저하, 감정. 정방향, 다방면의 왕성한 의욕, 흥미로운 아이디어, 긍정적인 사고. 역방향, 의욕 소멸, 모든 일이 귀찮다. 결심이 안 선다. 누군가를 방해하고 싶다. 문제의 원인, 정방향, 과도한 욕심, 아이디어를 구체적인 계획으로 이끌어내지 못한다. 역방향, 타이밍을 놓친다. 목적을 잃는다. 해결 못한 일이 있다. 미래 전망, 정방향, 취직, 입학 등 인생의 전환점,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 기회가 찾아온다. 역방향, 열의가 부족하다. 의욕을 잃는다. 예상보다 늦어지거나 중단된다. 조언, 정방향, 생각에 그치지 말고 행동으로 옮겨라. 열정을 드러내라. 직감을 따르라. 역방향, 결정은 나중으로 미뤄라. 현실을 받아들이고 매듭을 지어라. 연애, 정방향, 새로운 사랑이 열정을 쏟는다. 연애에 열중한다. 성적인 매력, 왕성한 성욕, 임신과 출산. 역방향, 관계를 청산한다. 물러선다. 주위로부터 박애를 받는 사랑, 연을 끊는다. 성욕 감퇴, 불임. 1. 정방향, 좋은 생각이 떠오른다. 기획력이 관건, 팀의 결성, 신규 사업, 의욕적인 동료. 역방향, 의욕 없는 환경, 쇠퇴하고 있는 경영, 사업 철수, 계약이 백지 상태로 돌아간다. 팀의 해체, 도산, 대인관계, 정방향, 새로운 만남, 파트너가 생긴다. 빈번하게 연락을 주고받는다. 동호회 활동. 역방향, 연락이 끊긴다. 발목을 잡는 사람이 있다. 무기력하고 속을 알 수 없는 사람. 기타, 정방향, 시작, 탄생, 새로운 발명, 발견, 신장 개업, 여행. 역방향, 끝, 기세가 꺾인다. 과거를 청산한다. 이탈, 퇴학, 퇴직, 폐업. 이상 Ace of Wand였습니다.